고혈압은 난치병인가? 고혈압은 매우 흔한 질병이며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이에 대한 걱정을 합니다. 그러나 고혈압이 난치병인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견이 분분합니다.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은 약물 치료로 통제될 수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. 그러나 약물 치료가 효과적이지 않은 경우에는 더 많은 관리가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생활 습관의 변화와 체중 감량은 고혈압을 통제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또한 고혈압은 매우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고혈압은 심장 질환, 뇌졸중 및 신장 질환과 같은 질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고혈압을 적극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이러한 합병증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고혈압은 난치병은 아니지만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질병입니다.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고혈압은 조기 발견과 관리로 인해 예방 가능한 질병입니다.